업무 효율 올려주는 로지텍 M 육오공 마우스. 내 손에 딱 맞을까? 써보니 정말 편안할까 궁금하셨죠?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은 줄이고 스마트 휠로 정밀한 컨트롤까지. 사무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이 무선 마우스, 솔직한 사용 후기를 공개할게요. 내 손에 맞는 사이즈 선택은 필수. 엠 육오공과 함께 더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그립감은 편안하고 스마트 휠 덕분에 컨트롤도 빠르고 정밀하게, 블루투스 연결도 간편하답니다. 손목이 편안한 마우스를 찾으신다면 딱이에요. 스마트 휠은 정말 신세계, 무선이라 깔끔하기까지. 가성비 좋다는 평처럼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요. 무선이라 편하고 블루투스 연결도 잘 돼서 웹페이지 스크롤이나 문서 작업할 때 스마트 휠 기능이 정말 유용하답니다. 내구성이 약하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걱정했는데 아직까지는 문제없이 잘 쓰고 있어요. 가성비 좋은 무선 마우스를 찾는 분들께 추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 없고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할 때 스마트 휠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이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충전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손이 작은 편이라 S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제 손에 딱 맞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가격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써보면 후회 안 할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을 만큼 만족스럽답니다.